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오늘 새벽 3시에 기준금리 발표로 인해 대부분의 코인이 하락을 한 모습인데요. 이더리움 클래식 역시 약 5% 하락을 보여주고 V자 반등하는 모습이네요. 차트 분석 바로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저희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요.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투자에 필요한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차트는 1시간봉 차트이고 일주일 전에 이더리움 클래식 영상을 찍어드렸었는데 분석했던 것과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그리고 문의 주신 분들과 체험방 여러분들은 어떠한 구간에서 수익이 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짧게 보고 차트 분석해드리겠습니다. 강한 반등을 보여주면서 하락 추세선을 강하게 돌파해준 모습이고, 이 돌파하는 거 보자마자 체험방 여러분들께는 추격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매수하신 분들은 아마 7% 이상 수익이실 겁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지금 현재는 0.382 자리에서 지지 후에 약반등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앞으로 차트 방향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렴을 그려주고 상승, 두 번째는 0.382 부근을 retest 후에 상승하는 방법이 있고, 세 번째 방법은 382 부근을 지지해주지 못하고 하락하는 것인데, 하락했을 경우에는 방금 전에 10월 중순부터 이어져 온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뀌고 32,900원 라인 또한 강력한 지지선이기 때문에 이쪽 부근에서는 아주 높은 확률로 반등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보시면 정확히 이 구간에서 영상을 찍어 드렸었는데 제가 세 가지 말씀드렸었죠. 수렴 후에 상승, 382 구간을 retest 후 상승, 그리고 382 구간을 지지하지 못하고 하락 시에는 10월 중순부터 내려온 이 흰색 추세선이 강한 지지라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더리움 클래식의 차트는 382 구간을 다시 retest하고 상승을 보여주었고, 말씀드린 지지라인은 좀 더 내려가서 이 부분에서 지지를 해줬네요. 이더리움 클래식 진입 추천가 받으신 분들은 9% 한 번, 8% 한 번 이렇게 총 두 번 수익 보셨을 겁니다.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물려 계신 분들이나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보내주시면 실시간 타점 나오는 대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익을 본 뒤에는 추세가 하락 추세로 바뀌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봤고, 게다가 오늘 새벽 기준금리 발표까지 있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많은 분들이 이더리움 클래식 신규 매수 요청을 주셨지만 저는 이 구간에서는 매매를 추천드리지 않았습니다. 수익률도 낮을 뿐더러 리스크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매매는 따로 진행하지 않았고요. 이제 앞으로의 차트가 중요한데, 현재 34,600원 부근 이 자리는 무조건 지지해줘야 되는 라인이고, 지지를 해준다면 1차 목표가는 36,150원 부근, 2차 목표가는 37,800원 부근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만약 34,600원 부근이 무너진다면 33,700원 부근에서 강한 반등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보내주시면 실시간 타점 나오는 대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저희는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공시 누구보다 빠르게 받을 수 있는 유료 구독 서비스를 결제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더리움에 관한 공시기사 하나 들고 왔습니다. 도지코인에 가렸지만 이더리움도 뛴다. 비트코인 등 가상자산 시장 FOMC 이후 알트코인 상승 랠리. 기준금리 인상 이후 비트코인이 소폭 하락한 가운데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반등을 보여주고 있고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 등도 조용히 랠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때 시장을 달군 클레이튼, 나아가 유의 종목으로 지정된 위믹스를 비롯해 랠리를 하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의 다소 이슈성에서 가려졌으나 이더리움의 묵직한 상승세도 눈길을 끈다고 합니다. 도지코인, 트위터 같은 대형 호재는 기준금리 인상, CPI 등등 중요한 지표 발표를 무시하고 지속적으로 상승 모습을 보여주지만 나머지 알트코인의 경우에는 하락 이후에 낙폭을 채워주는 모습과 V자로 불반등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좋은 매수 타이밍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이더리움 2.0 로드맵에 관한 이야기도 나오는데요. 이더리움 2.0 로드맵이 더 가동될 경우 의미 있는 반등을 기대할 수 있다는 말이 나온다고 합니다. 다만 올해 말부터 내년 초까지 강력한 인플레이션에 따른 금리 인상 우려는 여전하기 때문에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과 비트코인 캐시에 대한 대중의 생각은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 썸트렌드에 따르면 10월 21일부터 10월 27일까지 일주일간 이더리움 클래식은 147회, 비트코인 캐시는 110회 언급되며 장기적으로 이더리움 클래식의 흐름을 뒤바꿀 수 없을 것이라고 보았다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평소에 접할 수 없는 주요 공시나 기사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보내주시고 저희 무료 체험방 들어오셔서 다양한 정보 받아보시고 소통하면서 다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